섬나라가 지구 땅이 가라앉고 없어진다. 그 일본 땅이 가라앉을 정도면 자연이 얼마나 요동을 치겠냐. 그 요동 친 만큼 우리 한국 땅도 피해가 온단 말이야. 그것도 모르고 뭐 일본이 가라앉는다고. 아이고, 40년 50년 전에 어릴 때 내가 그런 거 많이 들었어. 초등학교 때. 일본이 가라앉진 않아. 일본 절대 안 가라앉아. 폐허가 와, 폐허. 왜? 일본에 가면 왜 폐허가 올까? 뭐 지진, 해일, 뭐 화산 폭발 그런 것도 있지만 일본인들이 나쁜 심보를 쓰고 있고 또 일본이 지하에 나쁜 화학물이 엄청나게 저장되어 있단다. 우리 북한만 핵무기 한 게 아니고 일본도 핵무기 비밀리에 지하 창고에 엄청나게 있어. 일본 지하 창고에. 그런 화학물질이, 응? 지진 해일로 해서 뭘로 해서 일본 땅을 다 덮쳐. 그럼 일본 땅은 사람이 못 살아. 미국도 모르게, 영국도 모르게, 소련 중국도 모르게 일본인들만 비밀리에 엄청난 핵물질, 화학물질이 숨어 있어. 이런 거 예언한 사람 아무도 없다. 2020년 8월 17일이야 오늘이. 그것 때문에 스스로 일본인들 주부들이 무덤을 판 거야. 주가 만든 그 화학물질의 자연재해로 인해서 그 땅을 폭발을 금이 가는 거야. 금이 가면서 그 화학물질이 일본 땅을 다 퍼지게 만든 거야. 그러면 일본 땅은 물이 오염이 돼서도 물도 못 마셔. 공기도 못 마셔. 또 엎친 데 덮친다고 산에서는 화산 폭발 먼지가 날아다녀. 화산 폭발이 또 터지게 만들어. 우주신이 미세먼지는 아무것도 아니야. 더 심하게 일본의 공기를 완전 무덤의 세계로 만들어야. 오늘 2020년 8월 17일이야. 빵상아줌마 오늘 중요한 예언했다. 일본에 대해서. 일본인들아, 너희들 끝까지 황선자 빵상아줌마 예언 적중구를 은폐하고 있었지? 우리 한국인들을 뒤에서 조종을 하고 방송 언론인 조종하고 정치인들 조종하고 모든 포털 사이트 우리 한국 다 조절했지. 일본 너희들이. <laughs>